안녕, 순한입니다. 오늘은 제가 원가는 오 점 오고 팔가는 이 점 이오인 랜박을 가져왔는데요. 진짜 어, 애는 엄청 했고 진짜 예쁜 도안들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 한번 구성 보여드릴게요. 우선 그래언니 출처 포스터가 두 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띵님 출처 어, 이거 반 세트 들어갑니다. 석진이 오빠고요. 그리고 테테구리님 출처 이렇게 슬로건 한 세트 들어가고, 이거 레비쌤 출처인데 이렇게 하자가 있어서 반값으로 가격쳤고요. 제 출처, 제 출처입니다. 엽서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게 이석쌤인가 하트레비쌤 출처일 거고, 이렇게 엽서가 들어갑니다. 자, 엽서도 도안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폴라로이드인데 단면이고, 호불쌤 출처, 얘는 찌민이 출처, 제 출처, 제 출처 하고 출처 모르는 거 한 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초점이 되게 잘 안 잡히는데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치킨 누들 숲 이거 이건 경장님 출처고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스티커팩이에요. 경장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 이렇게 두 도안해서 한 세트 제 출처는 아니고 이렇게 들어가고, 얘는 슈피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가고, 매직님 출처, 제 출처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아이고, 낭만님 출처 떡메 한 권 들어가고, 이거 아마 슈피님 출처 이렇게 이 정도 들어갑니다. 우편 보내실 때랑 주소라 배지예요. 하고 계란찜 출처 이게 한 세트 이천 원인데 반 세트에서 천 원으로 가격 책정했고요. 이렇게 다꾸들이 한 장씩 들어갑니다. 진짜 예뻐요. 오, 슈피님 출처고요. 얘는 이렇게 얘는 옷이가 있어서 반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꼭 무중복 포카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예쁜 도안들이 진짜 많이 들어간데 카메라가 초점도 안 잡히고 잘 안 보이네요. 아이고, 얘네 두 개는 시리즈입니다. 자, 실물이 얘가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쁜데 초점도 잘 안 맞고, 배송은 일주일 내로 가고 구매하실 분들은 양식 맞춰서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하고 개찜님 출처 일곱 멤버 시리즈 포카가 들어가고, 뒷면은 이런 식으로 가고 많이 보여드려서 앞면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곱 명 시리즈 들어갑니다. 아이고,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곱 명 시리즈 포카이고요. 이렇게 꼭 포카들이 굉장히 예쁜 도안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 굉장히 예쁜 도안들이 한눈에 봐도 많이 들어가는데, 하와이님 출처, 진짜 도안들 다 하나같이 너무 예뻐가지고 얘네도 많이 해서 계란찜 출처일 거예요 아마. 한 판에서 산 거라. 얘는 두 도안 이렇게 해서 시리즈 포카 반 세트 반 세트에서 한 세트고, 얘는 저랑 미니 공동 출처고 엽서입니다. 진짜 재질 너무 마음에 들고 엽서이고 이렇게 너무 예쁜 포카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좀 대량용도식으로 들어가는데 얘네는 두 세트고 어, 천 원으로 가격 쳤고 다 두 배로 마찬가지로 세트인데 천 원으로 가격을 쳤습니다. 마찬가지로 천 원으로 가격을 쳤습니다. 대량용도라서 되게 싸게 싸게 가격을 쳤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제 출처 쭉 들어가고 이따가 컵홀더가 두 개씩 들어갑니다. 진짜 소장하시기 딱 좋으신 랜박인 것 같아요. 하고 이제 마, 이게 마지막에서 두 번째 남은 제 출처 하트핀 버튼이고요. 얘는 재발주를 안 할 예정입니다. 한 번밖에 발주를 안 해서. 그리고 얘도 이렇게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국이 오빠 이렇게 얘는 접어서 갈 예정입니다. 말아서 갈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서 원가는 오 점 오고 팔가는 이 점 이오인 랜박을 가져왔고요. 진짜 도안들 보시면 너무 다 하나같이 예쁘신 걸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초점이 진짜 잘 안 맞는데 진짜 너무 도안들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예뻐서 한번 소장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 그럼 진짜 구매하실 분들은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